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꼭 구독으로 힘을 보태주세요. 오늘은 안세영 선수가 토모카 미야자키를 단 33분 만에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꺾고 2025 BWF 월드투어 파이널 킹 오브 킹즈 준결승에 공식 진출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안세영은 21에서 9, 21에서 6이라는 완벽한 2에서 0 승리를 거두며 세계 최정상급 기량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특히 시즌 내내 뛰어난 활약을 펼친 덕분에 삼성생명에서 약 200억 원의 특별 보너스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나오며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경기의 주요 포인트 분석, 승리의 의미, 현재 A조 상황 업데이트, 그리고 이번 성과가 상금과 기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까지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2세트로 끝난 경기였지만 그 내용은 그 이상의 완전한 지배였습니다. 먼저 한 게임에서 안세영은 5에서 4로 근소하게 앞선 상황에서 단숨에 7연속 득점을 터뜨리며 경기 흐름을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미야자키가 한때 14에서 8까지 추격했지만 안세영은 곧바로 4점을 추가하며 18에서 9로 격차를 다시 벌렸고 마지막에는 3연속 득점으로 21에서 9를 만들며 한 게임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두 게임에서는 그야말로 압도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렸습니다. 초반부터 강력한 공격과 빈틈없는 수비를 앞세워 순식간에 10에서 3을 만들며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이어 19에서 5까지 달아나며 세계 최정상급 경기력을 보여줬고 결국 21에서 6으로 가볍게 승리하며 단 33분 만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날 안세영의 경기는 약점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랠리를 자신이 원하는 템포로 끌고 갔고 세계 랭킹 9위 미야자키와의 격차는 기술, 체력, 심리 모든 면에서 명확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압도적 클래스 차이를 확인한 한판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A조 조별리그 상황을 더 깊이 살펴보면 안세영은 이미 초반 두 경기에서 모두 완승을 거두며 조 2위 이내 진입을 확정지었습니다. 첫 경기에서는 세계 랭킹 7위 그레고리아 마리스카 와르다니를 상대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노련한 코트 장악력을 보여주며 승리를 따냈고, 이어 두 번째 경기에서는 세계 랭킹 9위 미야자키 토모카를 33분 만에 압도적으로 제압하며 우승 후보 영순위 다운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두 경기의 연속 승리로 안세영은 A조에서 가장 먼저 준결승 진출을 확정한 선수로 기록되었고, 조별리그의 흐름을 완전히 주도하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현재 A조는 상위권 경쟁이 매우 빡빡하지만 안세영이 이미 2승을 확보하면서 나머지 선수들의 성적 변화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준결승 진출 확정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체력 관리, 전략 조정, 심리적 여유 등 토너먼트에서 중요한 요소들을 선점했다는 점에서 더욱 값진 성과입니다.
이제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는 19일 열릴 세계 랭킹 4위 야마구치 아카네와의 대결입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은 국제대회에서 항상 높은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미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A조의 조기 결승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승리 시 안세영은 A조 1위로 준결승에 올라가 대진표에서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고, 만약 치열한 승부 속에 체력 안배를 선택하더라도 이미 4강행을 확보한 상황이라 심리적으로 여유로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결국 이 마지막 경기의 중요성은 단순한 조별리그 순위를 넘어 토너먼트 전체 흐름을 좌우할 만큼 큰 비중을 지니고 있으며 안세영이 어떤 전략을 펼칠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안세영의 성적은 단순한 우수한 성적이 아니라 배드민턴 역사에 남을 수준의 압도적인 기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2025 시즌 동안 무려 월드투어 10개 대회 우승을 달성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본인이 2023년에 세웠던 단일 시즌 9회 우승 기록을 스스로 경신한 것으로 여자 단식 선수 가운데 전례를 찾기 어려운 시즌 퍼포먼스입니다. 여기에 더해 킹 오브 킹즈에서 우승할 경우 안세영은 시즌 11회 우승을 달성하게 되며 이는 2019년 모모타 겐토가 남자 단식에서 세운 11회 우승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역사적 대기록이 됩니다. 종목이 다른 것을 고려해도 단일 시즌 중 이렇게 많은 타이틀을 모은 사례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이번 대회는 안세영에게 개인적 역사적 의미가 모두 큰 무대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안세영은 세계 랭킹 1위 자리를 완전히 굳히고 있으며 그녀의 경기력은 속도, 스텝 조절, 난배 상황 대처, 카운터 컨트롤 등 모든 영역에서 정점을 찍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상대의 공격을 완벽히 흡수했다가 곧바로 역공으로 전환하는 기술은 현 여자 단식 무대에서 사실상 대체 불가능한 수준이며 이러한 압도적인 경기 운영 능력 덕분에 이번 시즌 내내 독보적인 위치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시즌의 안세영은 단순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넘어 배드민턴 역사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중이며 그녀가 남길 기록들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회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생명이 안세영에게 20억 원의 특별 보너스를 지급하기로 한 배경에는 그녀의 시즌 내내 이어진 압도적인 성과와 팀 기업 이미지에 끼친 막대한 영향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세영은 2025 시즌 동안 한국 여자 단식 역사상 최다 우승 기록을 세우며 그 어떤 시즌보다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월드투어 10회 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성적을 거두는 동시에 시즌 내내 세계 랭킹 최상위권을 유지하며 세계 최강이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했습니다. 이러한 성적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배드민턴 자체의 위상을 끌어올린 대기록입니다.
또한 삼성생명 입장에서 안세영은 팀을 대표하는 핵심 선수이자 기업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한 상징적 존재입니다. 국제대회마다 화제를 모으는 활약으로 기업 이름이 자연스럽게 전 세계 팬들에게 노출되었고, 국제 스포츠 이벤트에서 삼성생명 팀의 위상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즉, 안세영의 성과는 곧 팀과 기업의 이미지 상승으로 직결되었습니다. 이번 20억 원 보너스 패키지는 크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시즌 성적에 따른 공식 성과 보상, 킹 오브 킹즈 우승 시 지급되는 특별 인센티브, 삼성생명 배드민턴단의 최고 등급 포상 제도인 엘리트 챔피언 보너스. 이 보너스는 단순한 금전적 보상을 넘어 선수의 기여도를 정식으로 인정하고 세계 최고 자리에서 계속 경쟁할 수 있도록 장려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보상은 안세영이 한국 배드민턴의 절대 여왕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동시에 앞으로 펼쳐질 야마구치와의 조별리그 최종전과 준결승에서 더욱 강한 동기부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면 안세영은 이번 대회에서 매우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인 야마구치 아카네전은 A조 1위 확정 여부를 결정짓는 핵심 매치로 평가됩니다. 이미 준결승 진출을 확정한 상황이지만 조 1위를 차지할 경우 토너먼트 대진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경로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은 경기입니다. 현재의 경기력과 흐름을 고려할 때 안세영은 준결승뿐 아니라 결승 진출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정상에 오르게 된다면 시즌 11번째 타이틀을 획득하게 되며 이는 단일 시즌 최다 우승 기록과 나란히 서는 역사적 대기록입니다. 자연스럽게 기록을 새로 쓸 것인가에 대한 기대와 압박이 동시에 존재하지만 최근 경기력만 본다면 그 부담을 충분히 이겨낼 만큼 폼이 절정에 올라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안세영을 이 대회의 우승 후보 1순위로 지목하고 있으며 체력, 집중력, 기술 완성도 등 모든 요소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강력한 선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랠리 장악력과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은 이미 세계 최상위권을 넘어 독보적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안세영은 조별리그 1위 경쟁부터 결승 무대까지 모든 단계에서 높은 기대치를 받고 있으며 이번 대회는 그녀가 시즌을 마무리하는 결정적 순간이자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안세영은 단 33분 만에 승리를 거두며 자신의 절대적인 경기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로써 2025 킹 오브 킹즈 준결승 진출을 공식 확정지었고 시즌 내내 이어온 상승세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삼성생명이 약 20억 원에 달하는 보너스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가 한국 스포츠계에서 얼마나 큰 가치와 영향력을 지닌 선수인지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현재의 최전성기급 폼을 유지한다면 안세영은 이번 대회 우승은 물론이고 앞으로도 세계 배드민턴 역사에 새로운 장을 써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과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